처음에 이렇게 쓸게요. 처음에만 한 분이 여기 나와 계세요. 여기 처음에 나오면서 패스, 패스 주면 여기서 가, 가까이 이쪽 계속 보면서 뛰면 다시 패스, 다시 리턴 주세요. 리턴 주고 들어가면서 패스, 슛. 슛 쏘고 나서 여기 가서 쓰시는 거예요. 여기 가서 쓰면 요 사람 역할 하겠죠? 그러면 다시 이쪽 출발. 요렇게 뛰면 패스, 다시 리턴, 들어가면서 패스 받아서 슛. 작은 공간에서 패스를 빠르게 주고받아야 되니까 패스 받을 준비하시고 패스 받, 받자마자 바로바로 주세요. 내가 이 사람 계속 보면서 나가면서 주고 출발!